하루한절 1분 묵상. 사랑의 실천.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요한일서 3장 18절 말씀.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은 우리에게 말과 혀로만이 아닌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라고 권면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의 사랑도 구체적인 행동으로 표현될 때 진실한 것이 됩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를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사랑해 보세요. 작은 친절, 도움의 손길, 격려의 메시지 등 구체적인 사랑의 실천을 해보세요. 가족, 친구, 동료 혹은 낯선 이웃에게 행함으로 사랑을 표현해 보세요. 주님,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처럼 섬김과 나눔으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주옵소서. 오늘 하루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